오늘 미국장은 전체적으로 분위기 괜찮았어. 위험자산 선호가 다시 살아나면서 기술주 중심으로 힘이 좀 붙은 날이었지. 비트코인 반등이랑 금리 인하 기대가 같이 받쳐준 장이었어. 자, 그러면 지금부터 하나씩 천천히 짚어보자. 첫 번째는 지수 흐름이야. 다우는 경기 민감주랑 일부 기술주가 같이 받쳐주면서 약간 오른 채로 마감했어. S&P 500도 대형 기술주 덕에 플러스권을 지키면서 무난하게 올라줬고, 나스닥은 반도체랑 AI 관련주가 강하게 끌어올리면서 세 지수 중에 가장 좋은 흐름을 보였어. 두 번째는 시장을 움직인 요인이야. 오늘 시장을 움직인 요인은 크게 네 가지야. 먼저 비트코인 반등이 투자 심리를 확 바꿔놨어. 전날에 비트코인이 급락하면서 85,000달러 아래로 밀렸었거든. 근데 오늘은 장중에 8% 넘게 급등하면서 92,000달러를 다시 회복했어. 이게 위험자산 전반에 자신감을 주면서 주식시장에도 긍정적으로 작용했지. 다음은 AI랑 반도체 쪽으로 매수세가 집중된 점이야. 엔비디아 같은 대표주를 포함해서 반도체와 AI 관련주로 수급이 몰렸고, 이 흐름이 나스닥을 비롯한 기술주 전반의 강세로 이어졌어. 이어서 연준을 둘러싼 금리 인하 기대감이 계속 시장을 받쳐줬어. 일부 연준 위원들이 비교적 비둘기파에 가까운 발언을 내놓으면서 통화정책이 더 완화적으로 갈 수 있다는 기대가 유지된 거지. CME 페드워치 기준으로 보면 12월에 기준금리를 25bp 내릴 가능성이 80% 후반까지 올라와 있어. 마지막으로 차기 연준 의장 인선 이슈도 있었어. 케빈 해싯 백악관 국가경제위원장이 유력 후보로 거론되기 시작했고, 트럼프 대통령이 직접 잠재적 연준 의장 후보라고 언급했어. 주요 베팅 사이트에서는 해싯이 차기 의장이 될 가능성을 80% 넘게 보고 있더라. 여기에 웰스파고 인베스트먼트 쪽에서는 FOMC 불확실성이 줄어들고 내년 후반 성장 가속을 전망했어. 또 12월 계절적 요인도 주식시장에는 우호적이라고 보면서 투자 심리에 힘을 보탰지. 세 번째는 업종 흐름이야. 오늘은 기술 관련 업종이 시장을 주도했어. 기술 장비랑 소프트웨어와 IT 서비스 쪽이 강했고, 지주사나 운수 업종도 같이 올라주면서 지수에 힘을 보탰어. 경기 민감 쪽에서는 금속과 광업 업종이 괜찮은 흐름을 보였어. 소매 업종도 일부 종목 중심으로는 강세가 나왔고, 반대로 방어주 성격의 업종들은 전반적으로 약했어. 화학이랑 에너지 업종이 밀렸고, 개인과 가정용품, 보험, 유틸리티 같은 종목들도 전반적으로 부진했지. 의료 장비와 보급 관련주, 경기 관련 서비스업도 힘을 쓰지 못했어. 네 번째는 특징 종목 흐름이야. 먼저 반도체와 AI 테마부터 보면 엔비디아, 퀄컴, TSMC, 어플라이드 머티어리얼즈 같은 종목들이 강하게 올랐어. AI 수혜 기대가 계속되는 가운데 비트코인 반등으로 위험자산 선호가 붙으면서 반도체와 AI 관련주 전반에 매수세가 들어온 모습이야. 다음은 메가테크 흐름이야. 애플, 마이크로소프트, 아마존, 알파벳, 메타 같은 대형 기술주들이 고르게 올랐어. 금리 인하 기대가 커지면 성장주 밸류에이션 부담이 줄어들거든. 그래서 이런 빅테크들이 다시 시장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했어. 이어서 가상화폐 관련주를 보면 코인베이스, 스트래티지, 마라홀딩스 같은 종목들이 비트코인 반등 수혜를 받았어.
비트코인이 하루 만에 급락을 되돌리는 수준으로 튀어오르면서 직접적인 연관이 있는 가상화폐 관련주들이 탄력적으로 움직였지. 마지막으로 오늘 테마를 한 번에 묶어보면, 비트코인 가격이 92,000달러를 회복하면서 가상화폐 관련주가 먼저 반응했고, 이 분위기가 반도체와 AI 그리고 대형 기술주까지 번진 구조야. 여기에 연준 금리 인하 기대와 차기 의장 인선 이슈가 겹치면서 위험자산 전반에 모멘텀이 붙은 하루였다고 보면 돼. 다섯 번째는 거시 지표 흐름이야. 국채 시장에서는 완화적 통화정책에 대한 기대가 커지면서 채권 가격이 강세를 보였어. 달러는 약세였고 금 가격은 차익 실현 매물이 나오면서 조정을 받았지. 유가는 WTI 기준으로 1월물이 1%대 초반 하락하면서 58달러대 중반에 마감했어. 우크라이나 종전안 협상 관망 분위기도 영향을 줬고, 전반적으로는 위험 자산에는 우호적이지만 에너지 쪽에는 부담이 되는 조합이었어. 오늘은 비트코인 반등과 금리 인하 기대가 겹치면서 기술주와 위험 자산이 다시 주도권을 가져온 장이었어. 내일도 비트코인 흐름이 이어지는지랑 연준 관련 발언들, 그리고 금리 인하 기대가 얼마나 유지되는지가 핵심 포인트가 될 것 같아. 오늘 정리 도움이 됐다면 구독이랑 좋아요 한번 부탁할게. 내일도 미국 시장 흐름 깔끔하게 가져올게.